자, 며칠 전에 제가 이곳 왔었죠. 이름 모를 버섯이라고 했는데 며칠 사이에 상당히 버섯이 컸습니다. 자, 이 버섯 보십시오. 제 이름을 잘 몰라요. 이 버섯이 저 있는지 볼까요? 이렇게. 자, 이렇게 올라왔는데 어떤 버섯인지는 정말 잘 모르겠네요. 근데 상당히 요 참나무고요. 이 참나무 버섯이고, 이거 앞전 영상에 제가 올렸었는데 이 버섯이 이 갓도 보시면 이거는 뭐 채취하지 않을 것인가 아닐 것이니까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밑에 이 갓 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생겼고 대는 아주 단단합니다. 대는 단단하고 위에는 진짜 뭐 표고버섯식으로 빛깔은 아주 좋아요. 과연 이 버섯을 정확한 이름을 알고 계시는 분 있으면 좀 댓글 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곰보버섯을 두고 온 곰보버섯을 찾으러 왔습니다. 왔는데 그게 상당히 최고급 버섯이라고 해서 다시 한번 영상에 담아 보려고 왔고요. 그리고 오늘 좀 비가 좀 내려서 좀 축축하고 그래서 오늘 산행은 하지 못했어요. 그리고 동네 뒷산이니까 여기 한번 곰보버섯이 아직 그 자리에 있는지 한번 찾아볼게요. 이 곰보버섯이 아직 기다리고 있었네요. 자, 이 곰보버섯이 상당히 이게 고급 버섯이라고 합니다. 이게 막상 흔할 것 같지만 되게 흔하지가 않은 버섯이라고 해요. 이게 해외에서는 이 버섯 가지고 그 일류 셰프들이 요걸로 아주 최고급 요리를 만드는 데 쓰여진다고 합니다. 근데 이 버섯은 지금 킬로그램당 한 4, 50만원 정도의 거래가 될 만큼 아주 최고급 버섯이라고 해요. 그러니까 이 버섯을 잘 몰랐었죠. 저도 몰랐었는데 이렇게 유튜브나 이런 영상을 어떻게 우연히 보다가 그런 내용이 있어서 한번 봤는데 또 부랴부랴 올라와 봤습니다. 근데 이 버섯이 맛이 어떤지 제가 한번 먹어봐야겠어요. 뭐 다들 이게 귀한 버섯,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그 많이 자라지 않는다고 해요. 이게 뭐 오래된 뭐 공원이나 이런 곳에 많이 자생한다고 하는데 저는 솔직히 다니면서 많이 보지 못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버섯이 상당히 귀하고 그 맛이 아주 월등하다고 해요. 우리가 흔히 몰랐던 이런 능이나 송이 이런 버섯 버금갈 정도로 최고급 버섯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 버섯을 한번 요거 하나를 가져가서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. 근데 이게 상태가 그렇게 좋진 않은데 썩진 않았어요. 그래서 요거 한번 제가 시식 겸 맛을 볼 거고요. 그리고 자, 제가 땅두릅을 키워 먹는 곳인데 땅두릅이 아주 잘 자랐네요. 제가 여기 전지가위도 놓고 왔네요. 오늘 그냥 비가 와서 산행을 못하는 바람에 그냥 뒷산 그냥 산책 왔습니다. 요거 몇 개 가지고 가야겠네요. 자, 여기 며칠 사이에 또 아주 먹음직스럽게 잘 올라왔어요. 저기도 그렇고요. 이 나무는 한 3개 정도 제가 심어 놨는데 집에서도 잘 나오고 있더라고요. 그리고 요거 몇 개 또 채취해 갈게요.